주식은 용주식. 안녕하세요, 용주식입니다. 그러면 구월 이 주차 관심 종목에 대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네, 보고 있기는 한데 개인적으로 시장 자체가 좀 흔들릴 수가 있어서 종목도 따라서 이제 변동성을 보일 수 있다. 이 정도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첫 번째 보고 갈 종목은 케이엠더블유입니다. 케이엠더블유 무슨 종목이냐 라고 보시면 어, 파이브지 관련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뭐, 뭐 많죠. 뭐라고 많이 막 설명되어 있는데 결국에 동사가, 동사 제품은 시스템 장비 및 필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동사가 제공하는 곳은 삼성전자, 노키아, 그 다음에 뭐 에릭슨 이런 이제 파이브지 그런 장비를 공급하는 회사들이고요. 이 삼성전자나 노키아나 에릭슨들이 이제 통신사, 우리 국내로 치면 에스케이텔레콤, 케이티, 엘지유플러스 이 기업들에게 납품을 합니다. 결국에 파이브지 기지국을, 어, 설치할 때는 이 기업들, 통신사들이 설치를 해야 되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어, 근데 지금 이제 그러면은 뭐 파이브지 부품주네 결국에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 지금 국내에 파이브지 투자가 이미 이루어졌는데 파이브지 기업을 지금 사라고? 이미 늦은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네, 맞습니다. 파이브지 투자 이미 이루어졌죠. 근데 지금 제가 말씀하는 건 국내 시장이 아닙니다. 해외 시장은 이미 시작, 이제 시작이거든요. 예를 들어 우리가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해외 시장에서 중요한 거는, 중요한 곳은 미국입니다. 일단 미국. 미국은 국내 파이브지 시장이랑은 규모 자체가 다릅니다. 규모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이전에 보여줬던 그런 케이엠더블유의 실적과는 비교가 되지 않을 사상 최대 실적이 나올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런 상황에서 지금 현재 주가는 팔만 오천 원까지 많이 오르긴 했지만 더 갈 수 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거든요. 파이브지 종목 중에서도 어떻게 보면 가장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기업인데 오히려 다른 타 기업, 타 파이브지 종목들에 비해서 못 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그래서 동사, 왜냐하면 최근에 이제 그냥 한 가지 이야기를 드리면 화웨이 아시죠? 화웨이가 지금 미국에서 거의 뭐 파이브지부터 그렇고 뭐 이제 반도체에서도 그렇고 거의 배제를 당하고 있어요. 화웨이랑은 이제 미국 기업들뿐만 아니라 그 전 세계 기업들이 거래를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다다른 거죠. 그건 이제 뭐 미국의 트럼프라든가 이제 어떤 그런 영향력이 있어서인데, 그러다 보니까 파이브지 이제 그 미국의 통신사들도 파이브지 장비를 이제 주문을 할 때 화웨이한테는 안 한다는 거죠. 삼성전자, 노키아, 에릭슨. 근데 중요한 건 케이엠더블유가 공급하는 회사 중에는 화웨이가 없습니다. 오히려 삼성전자, 노키아, 에릭슨인데 화웨이가 빠짐으로써 그 삼성전자, 노키아, 에릭슨의 이런 점유율이 더 높아지는 거죠. 그럼 동사의 실적도 더 높아질 수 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또 좋은 호재 중에 하나가 어, 구월 칠일에 나온 그 삼성전자 공시인데요. 팔조 원가량의 이제 미국 버라이즌향 네트워크 장비 공급 계약 체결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럼 결국에는 삼성전자가 이걸 수주한 거고요. 팔조 원을 이천이십오 년까지 이제 그걸 납품하는 걸로. 그러면 결국에 밑에 이제 밑에 벤더 공급사에 대해 주문을 넣으면 케이엠더블유가 또 거기서 시스템 장비 및 필터를 수주받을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이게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삼 분기, 사 분기 가면은 공시 나오고 실적 이게 확인이 되면 뭐 그 전에 주가는 이미 뛰겠지만, 이미 이것도 지금 솔직히 상승을 조금씩 보이고 있지만 지금에 들어가도 늦지 않은 가격이 아닌가. 오히려 시장이 떨어지고 조정을 보이면, 조정을 보이면 지금이 이제 매수를 해야 할 타이밍이 아닌가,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종목이 파이브지 종목 케이엠더블유고요. 두 번째 종목은요, 이제 콜마비엔에이치라는 회사입니다. 콜마비엔에이치 회사는 이제, 어, 건강기능식품 및 화장품 제조 및 판매를 하는 사업인데요. 그러니까 공-, 건강기능식품 및 중에서 이제 헤모힘이라고 하는 건데, 어, 흔히들 건기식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코로나 이후로 달라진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건기식 기업들의 이제 매출입니다. 많이 증가를 했어요. 왜냐하면 코로나라는 것 자체가 뚜렷한 치료제나 백신이 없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이제 면역을 증가시켜야겠다, 내 면역을 좀 증진시켜야겠다, 이 생각에 건강기능식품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크게 많이 발생을 하다 보니까 건기식 기업들 위주로 지금 주가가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콜마 비엔에이치도 그 중에 하나고요. 그래서 콜마 비엔에이치도 솔직히 주가가 많이 올랐습니다. 어, 많이 올랐는데 이거 지금 들어가면 아닌 거 아니야? 라고, 이거 너무 늦은 거 아니야? 뭔가 이제 흔히들 꼭지에 들어가는 거 아니야? 이렇게 보실 수 있는데, 한 가지 또 포인트를 잡고 보셔야 되는 게 최근에, 어, 콜마 비엔에이치의 매출처 변화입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콜마 비엔에이치는 기존에는 이제 국내 위주였었는데 근래 들어서 이제 중국 시장에 제대로 진출을 해서 중국 매출이 잡히고 있거든요. 근데 중요한 건 이 분기 실적은 중국의 그 실적이 다 잡힌 것도 아닙니다. 삼 분기, 사 분기 실적 나올 테고요. 거기서 실적 더 잡힐 테고, 또 중요한 건 지금 인도 시장도 진출을 하기 위해서 이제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어, 콜마비엔에이치가 뭐 이렇게 그냥 단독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애터미에게 공급을 합니다. 애터미라는 걸 이제 뭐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제 그냥 마케팅 회사라고만 거기까지만 얘기를 할게요. 그래서 애터미라는 것도 결국 이제 회원수 같은 걸 회원제라서 이제 회원들한테 이제 물품 공급을 하는 거고, 회원들도 엄청 많으면 그만큼 어, 콜마비엔에이치의 그 매출도 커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개인적으로 콜마비엔에이치 오히려 지금 주가가 많이 오르다가 칠만 원까지 갔다가 지금 육만 원 밑 부근까지 많이 빠진 상황입니다. 개인적으로 어, 왜 이렇게 빠지지? 이런 생각입니다. 솔직히 특별한 악재는 없는데 오히려 지금 제가 봤을 때 이 시장의 관심을 조금 덜 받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뜨거웠다가 이제 좀 시들시들해진 느낌이 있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거는 삼 분기, 사 분기 실적 나올 거고요. 그러면 지금 이렇게 시들시들해지고 누군가한테 이제 관심이 없을 때 이때 사는 게 좋지 않나. 그래서 떨어질 때마다 매수하는 게 좋은 전략이 아닌가, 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콜마비엔에이치 앞으로 눈여겨보면 좋을 종목으로 보여지고요. 물론 많이 상승을 하겠지만은 지금 이제 개화하는 중국 및 인도 시장을 고려한다면 어 이제 단순히 올해 실적을 보는 게 아니라 이제 내년 상반기 실적도 고려를 해야 되는 거죠. 지금 거의 뭐 구월이니까요. 올해뿐만 아니라 내년 실적을 고려하면 이 주가는 지금 충분히 또 매력적인 네, 가격대라고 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종목으로는 이제 원익큐엔씨입니다. 원익큐엔씨라는 게 뭐 이제 보시면 이제 반도체 디스플레이 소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반도체 소재 중에서도 아마도 쿼츠, 쿼츠라는 건데, 이게 중요한 거는 쿼츠라는 거는 웨이퍼를 보호하는 소재거든요. 웨이퍼를 반도체 이제 제조 공정에서 웨이퍼를 보호, 보호하는 소재고, 이거는 계속적으로 이제 이, 삼, 이, 삼 개월마다 교체 수요가 발생하는 소모품이기 때문에 꾸준한 이제 매출 성장이 네, 발생할 수 있는 소재거든요. 그래서 어, 지금 더군다나 어, 아마도 이제 어, 올해 지금 이 분기 실적 굉장히 좋았고요. 그 다음 삼 분기 실적은 더 좋을 예정이고, 그러면 올해 실적 또한 나쁘지 않을 것으로 보여져. 그래서 실적 같은 경우를 보면 이제 보시면 이십 년도 예상 실적이 이제 매출액이 오천삼백육십팔억, 어, 그 다음에 뭐 영업이익 오백삼십삼억, 그 다음에 당기순이익 삼백사십육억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뭐 이전 작년이라든가 봤을 때 지금 올해 실적이 굉장히 좋죠. 그리고 내년 실적도 그렇고요. 물론 이건, 이건 이, 그러니까 estimate라 그래가지고 이제 컨센서스 추정치기는 합니다. 하지만 뭐 어느 정도 간에 이런 걸 반영을 했, 이런 걸 고려를 했을 때 매출이 실적이 우상향하겠구나라는 걸 감안할 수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주가도 최근 들어서 좀 오른 상황이기는 하지만 좀 더 갈 수 있다. upside가 충분히 이만 원까지도 갈 수 있는 upside가 있지 않나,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어, 또 전방 산업을, 전방 산업이 이제 반도체 시장을 고려했을 때, 네, 충분히 음, 매력적인 종목이 아닌가, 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뭐 오늘 말씀드린 종목을 이제 세 개를 말씀을 드렸는데, 뭐 이거 세 개 말씀드렸다고 해서 뭐 당장 다음 주에 올라간다 이런 건 아니고요. 그냥 앞으로 어, 우리가 좀 관심을 가져야 할 종목이 아닌가, 이렇게 이해를 해주셨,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뭐 특별한 악재가 없지 않고 뭐 빨리 오르면 좋고, 막 다음 주에 오르면 좋고, 뭐, 뭐 아니더라도 뭐 두세 달 뭐 아니면 좀 중장기적으로 오르면 좋고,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관심을 좀 가지시고 개인적으로 또 공부를 하시는 것도 네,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예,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고요. 예, 다음 주에 또 좋은, 어, 종목으로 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